얼마 전 방문했던 쿠알라룸푸르를 휴가차 다시 오게 됐어요. 멋진 야경과 맛있고 다양한 음식들이 가득해서 저는 와도 와도 질리지가 않더라고요. 오늘은 이번 여행 중 다녀왔던 미쉐린 맛집 두 곳을 소개할까 합니다. 먼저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에서 즐겨 먹는 음식 중 하나인 바쿠테를 먹으러 왔어요. 돼지갈비에 각종 약재들을 넣어 푹 고아 만든 보양식이에요. 미쉐린의 힘인지 식사 시간을 피해 왔는데도 대기줄이 좀 있네요. 그래서인지 합석이 굉장히 자연스러우니 당황하지 마세요. 영업시간은 오후 두 시까지인데 재료가 소진되면 좀 더 일찍 마감하기도 해요. 착석하면 주문서와 사진이 있는 메뉴판을 따로 줘서 주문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각 테이블마다 비치되어 있는 칠리파디와 간마늘을 넣어 간장 소스를 만들어주세요. 바쿠테에 칠리파디와 간마늘을 바로 넣어 드시기도 하는데 처음에는 고유의 맛과 향을 먼저 즐기시고 필요하시면 그때 넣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바쿠테 외에도 시그니처와 사이드 메뉴가 몇 가지 있는데 저희는 그중 아삭한 식감이 좋은 초이산 볶음으로 주문했어요. 비주얼은 좀 심심해 보이지만 맛은 딱 한국인 입맛으로 호불호 없이 먹을 수 있을 듯해요. 약간의 불향도 나면서 감칠맛이 잘 살아있어요. 야채볶음 하나로도 밥 한 그릇을 뚝딱 했네요. 바쿠테는 내장은 빼고 고기로만 주문했어요. 살코기, 등갈비, 삼겹살 등 여러 부위가 고루 나와요. 팽이버섯과 beancurd skin도 추가 주문을 했어요. 토핑을 다양하게 추가해서 다채롭게 즐기시길 추천드려요. 저는 두 종류만 추가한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진한 국물은 보기와는 달리 약재의 향이 많이 강하지 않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호불호가 많이 없을 듯 했어요. 끝에 달달한 맛이 살짝 느껴지기도 하네요. 어느 정도 먹고 국물이 줄어들면 리필을 해주십니다. 처음 한 번은 무료이고 그 이후에는 추가금이 있어요. 고기는 푹 끓여 속까지 국물이 잘 배어있고 야들야들해서 입에 대기 무섭게 없어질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네요. 이 간장 소스가 한몫을 톡톡히 하는데요. 무얼 찍어 먹어도 잘 어울려서 자꾸자꾸 손이 가네요. 약재를 넣고 끓여서인지 보약을 먹은 듯 개운한 느낌이 드네요.
두 번째 미쉐린 맛집 베트남 요리를 먹으러 왔어요. 말레이시아까지 와서 웬 베트남 요리냐 하실 수 있는데 맛있는 음식 앞에서는 국경이 없죠. 내부는 살짝 어두우면서도 아기자기한 분위기예요. 한쪽 벽면은 맛집 인증들로 가득 채워져 있네요. 메뉴는 많이들 찾는 쌀국수를 비롯해 기본 메뉴들과 이색적인 메뉴들이 조화롭게 있네요. 생각보다 다양한 메뉴들이 있었고 특히 이 망고스틴 새우 샐러드를 많이 추천했는데 저는 늘 먹던 기본적인 메뉴들로 주문해봤어요.
고수.
기본 메뉴를 잘해야 진정한 맛집이죠.
좀 이따 지켜보자.
스프링 롤과 야채와 함께 다져 만들어 튀겨낸 치킨롤, 비프롤, 새우롤 콤비네이션 플래터와 반새우를 주문했어요. 롤 콤비네이션 플래터는 어딜 가나 중간 이상은 하는 메뉴들이라 좀 더 이색적인 메뉴들을 주문했어도 괜찮았을 듯 하네요. 메뉴 선택에 조금 아쉬움을 느꼈네요. 고소한 냄새를 풍기며 등장한 반새우는 쌀가루 반죽에 각종 야채, 고기, 해산물 등을 얹고 반달 모양으로 접어 부쳐낸 음식이에요. 주재료로 보면 우리나라 파전이나 빈대떡과 비슷하고 쌀가루 전병이 재료를 감싸고 있는 모양은 타코나 크레페와 비슷해요. 지역에 따라 재료와 먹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요. 야채와 라이스 페이퍼로 쌈을 싸먹기도 하는데 이곳은 라이스 페이퍼는 따로 제공되지 않고 쌈 야채만 제공되네요. 간혹 스프링 롤처럼 롤 형태로 말아 나오기도 하는 곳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직접 취향껏 싸먹는 형태를 더 선호합니다. 바삭한 쌀가루 전병과 신선함이 가득한 야채와 해산물들의 조합이 굉장히 좋네요. 거기에 무얼 찍어 먹어도 잘 어울리는 느억만 소스까지 더해지면 이 순간만큼은 이곳이 곧 베트남이죠. 메인으로는 소고기 쌀국수를 주문했어요. 같이 곁들이면 좋은 향채와 숙주, 라임, 칠리파디가 로컬의 맛을 더해줍니다. 처음에는 저도 쌀국수에 라임을 넣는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는데 이걸 넣어야 로컬의 맛이 확 살아나더라고요. 같이 나오는 재료는 가능한 한 조금씩이라도 추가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쌀국수는 면이 부들부들해서 후루룩 잘 넘어가요. 건면으로 만든 쌀국수의 식감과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국물도 꽤 진한 맛을 내고 고기도 다양한 부위들로 적당하게 들어있어요. 쌀국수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만족스럽게 먹었네요. 속 재료들의 식감이 잘 살아있어서 좀 더 좋았던 반새우도 어딜 가서 먹으나 실패가 적은 메뉴이긴 하지만 바삭한 쌀가루 전병이 기억에 남을 만큼 특별했어요.
저는 베트남 음식점은 오랜만에 방문하는 거라 기본 메뉴들로 주문했는데 사이드 메뉴는 조금 더 이색적인 메뉴들로 도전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